일 번부터 볼게요. 삼십 명씩 X개조 하면 총 몇 명이죠? 삼십 엑스 명이 되겠죠? 열다섯 명씩 Y개조 그러면은 십오 와이 명이 되겠죠. 이 전체 합한 이 학년 학생 수가 백이십 명이래요. 그러면은 이거 두 개 더한 게 백이십이다 해서 일 번은 됐고요. 이 번 봐볼게요. 일의 일 차 방정식의 모든 해를 x, y의 순서쌍으로 나타내래요. 그러면 이거 풀어주면 되겠죠? 먼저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전체를 십오로 나누어 줄게요. 그러면 십오로 나누어 주면 어떤 수가 나오냐면요. x, 이 엑스 더하기 y는 이렇게 되니까 팔이 나오겠네요. X는 영일 때부터 차례대로 넣어주면 되겠죠? x 영이면은 y는 팔, x가 일일 때 y는 육, x가 이일 때 y는 사, x가 삼일 때 y는 이, x가 사일 때 y는 영. 이 이하로 내려가면은 y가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되겠죠? 따라서 이 다섯 가지 경우만 되니까 순서상으로 표현하면요. 영 콤마 팔, 일 콤마 육, 이 콤마 사, 삼 콤마 이, 사 콤마 영이 되겠습니다.